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요, 관련해서 이야기해드리고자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업데이트 사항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벤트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는지 관련해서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을 맞이해서 한정 이모티콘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되게 귀엽네요. 어우, <laughs> 저거는 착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다음으로 이제 새로운 신규 인연 칠 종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거 관련된 부분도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데, 저 인연을 통해서 이제 능력치를 추가적으로 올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부 최대 레벨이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부족했던 부분들은 이거를 통해서 이제 최대 레벨로 올려가지고 더 능력치를 확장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 이런 부분보다 이번 이제 업데이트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날개 꺾인 파멸자 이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냐면 이벤트 기간 동안에 파멸의 눈동자 또는 겔리두스 레이드에서 셰인, 스피나, 미오, 클라한, 주피, 세바스찬, 풍연의 공격력이 무려 오백 퍼센트 상승한다고 해요. 공격력 또는 마법력이죠. 오백 퍼센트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사실 뭐 파멸의 눈동자는 예, 그렇고 겔리두스를 열심히 많이 잡으실 것 같은데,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하나 더 있습니다. 모험 진행 중에 파멸의 눈동자 또는 겔리두스의 출현 확률이 두 배로 증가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히 좀 겔리두스를 좀 많이 잡아야 되는 그런 이제 업데이트 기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겔리두스를 저는 덱을 아직 잘 안 맞춰놔가지고 좀 힘든 상황인데 이번에 오백 퍼센트 상승이 된다고 하니까 겔리두스 좀 잡으면서 뭐 축복이라든지 예, 그런 거 좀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이벤트만큼은 확실히 좀 이득이 되는 이벤트이니깐요. 이거 많이 참여하시고, 그 외 뭐 수정사항이라든지 그리고 길드전 금지 영웅이 또 공개가 되었는데 십사 일까지는 여포, 누디, 바네사, 엘리시아, 키리엘, 챈슬러, 그리고 이십일 일까지는 린, 에이스, 크리스, 라이언, 아킬라, 나타이니깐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 이야기해드렸는데 너무 내용이 없어서 저도 뭐 딱히 할 말은 없지만 그나마 재미난 이벤트 진행되니까 이 날개 꺾인 파멸자 이벤트는 많이 참여하시고, 어, 혹시라도 뭐 새벽이라도 뭔가 떡밥이 나오면은 제가 새벽까지는 아마 계속 보고 있을 것 같아서 뭐가 나오면 그때 또 알려드리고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히 나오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 이야기해드렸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